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북한 개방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남북 통일보다는 먼저 북한이 개방이 되어야 합니다. 북한이 개방되어 남북 모두가 잘 살 수 있게 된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북한이 개방되는 것을 하루속히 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전을 허물어 버려야 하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전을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라 3일 안에 다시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성전을 헐어버리라고 하였을까요? 새로운 성전을 세우기 위함입니다. 3일 안에 다시 세우겠다고 하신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모든 죄를 사하시는 사역을 다 이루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믿는 자에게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몸을 성전으로 삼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계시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대신 성령 하나님이 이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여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몸에 시작한 새로운 성전은 영생의 시작입니다. 새 생명의 시작입니다. 완성되는 것은 새하늘과 새 땅에 손으로 짓지 않는 장막 성전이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에 살펴보시면 이 말씀이 나옵니다. 이 땅에 지은 성전은 솔로몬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과 이제 예수님 당시에 세 번째 지은 헤롯 성전이 있습니다. 이 헤롯 성전은 38년 동안 지었던 성전입니다. 유럽의 카톨릭 교회는 100년이나 200년 넘게 지은 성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100년 이상 지은 성당은 사람들이 사용하기 위하여 지은 성당입니까? 아니면 오래 지은 것을 갖다 자랑하기 위하여 지은 성당입니까? 이것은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을 위한 성당입니까? 아니면 사람을 위하여 지은 성당입니까? 그러나 저러나 성당을 지은 조상님들 덕분에 후손들이 관광사업을 통하여 경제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시절에도 성전에 장사하는 곳이 되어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유익을 위하여 돈과 권력이 거래되고 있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사람들의 영광을 위하여 성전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노하시어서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모든 물건을 엎어버리셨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성전이라고 하면서 온갖 죄가 난무하는 곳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로 오염된 성전을 허물어 버리라는 것입니다. 성전의 용도는 무엇입니까? 한국 사람들은 불교와 유교의 영향을 받은 것이 많아서 장소에 대하여 집착하기를 좋아합니다. 제사 지내는 곳이고 예배 드리는 곳이므로 말미암아 장소를 거룩하게 여기고 높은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기독교 초기에는 교회 모이는 곳을 예배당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때부터 성전이란 말을 많이 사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는 예배당을 건축한다고 하면 성스러운 목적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성전 건축이란 말을 붙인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이 성전이라는 성경 말씀과 많은 혼란을 주고 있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성전 건축을 모금하는 설교에 포로 이후의 시절에 스룹바벨이 지었던 성전 건축을 인용하기를 좋아합니다. 성전 건축에 협조하지 않으면 재앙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러시아 교회는 자체 건물을 가진 교회들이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이 문화센터나 극장, 회관 등을 임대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300명이 넘는 수준의 교회도 건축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교회 대부분의 재정은 전도와 선교와 구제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선교사님들은 성도님이 10명만 모여도 교회 예배당을 건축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200명이나 300명이 들어가는 아주 큰 건물을 성전이라는 이름으로 교회를 건축합니다. 교회라는 말과 또 예배당이라는 말도 혼합하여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모이면 그것이 교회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도 주님을 이름으로 모이면 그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구약시대에 성전을 허락하였을까요? 출애굽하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 지내는 곳은 장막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왕정시대가 도달하고 나서 다윗은 자기는 호화로운 궁궐에 사는데 하나님은 장막에 거하는 것에 마음이 아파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피를 많이 흘려서 안 된다. 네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성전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지어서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만나주시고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시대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왕국이 분열이 됩니다. 따라서 북이스라엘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북이스라엘에서는 산당을 만들고 그곳에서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나중에 사마리아인들이 됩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인은 철전지 원수로 계속 지내옵니다. 예수님 시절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에게 산당에서 지내는 예배와 예루살렘 성전에서 지내는 예배에 대하여 질문합니다. 예수님의 답변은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때를 살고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영으로 항상 예배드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삶입니다. 영생의 삶입니다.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는 일주일의 첫날을 기준으로 하여 시작하는 예배입니다. 우리 모든 삶에 드리는 예배의 기준이 됩니다. 성전된 우리 몸은 산 제사를 지내는 곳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은 먼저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들여서 제물을 되셨습니다. 제물을 드리는 제사는 희생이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죄를 범하는 손은 잘라버려야 합니다. 죄를 짓는 눈은 뽑아버려야 합니다. 죄에 대하여 철저한 장애자가 되는 것이 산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철저한 회개가 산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되어야만이 우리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한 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생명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입니다. 영적 예배를 통하여 성전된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몸을 허비하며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아무리 애써봐야 모든 일이 헛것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경제가 좋아진 것에 대하여 항상 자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갖다 다음 선교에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자랑하던 미국 경제는 이제는 어디까지 추락할지 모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를 통하여 나의 영광을 위하여 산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코로나19를 통하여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회개하는 자리로 가는 것이 산제사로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성전을 허물고 성전된 우리 몸으로 산제사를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밤이 깊으면 새벽이 오듯이 혹독한 겨울이 지나면 봄이 더 따뜻하게 느껴지듯이 코로나가 종식되고 북한이 개방되는 시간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개방이 되어 국경 차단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북한 백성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전 세계 코로나 위기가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방송을 듣고 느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계속 이어서 방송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저는 북한이 개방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 방송을 하겠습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